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김해뉴스 최송아입니다. 설레는 봄을 맞아 천혜의 자연환경인 율하천 일원에서 장유 삼 동 주민자치회와 율하발전협의회가 공동 주최 주관으로 제사 회 율하카페거리 벚꽃축제를 개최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개최해오던 율하카페거리 벚꽃축제는 올해 사 회차를 맞아 주민들에게 장유 삼 동 율하천의 수려한 자연환경과 벚꽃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율하 카페거리 상권 활성화와 지역 주민 참여를 통한 대표적인 지역축제로 발돋움하기 위해 장유 삼 동 주민자치회와 율하발전협의회가 공동으로 개최하게 됐습니다. 금번 행사는 율하 봄을 만나다라는 주제로 아름다운 율하천을 배경으로 만남교 광장 일원에서 개최되며 주민 누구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문화공연과 플리마켓, 어린이 체험행사 등으로 진행됩니다. 만남교 광장 공연장에서는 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 양일간 지역 주민들의 태권도 시범, 댄스 공연, 시민 버스킹 등이 이루어지며 행사장에 방문한 아이들을 위한 소방안전체험과 브이알 체험관 운영, 플라잉 디스크 체험 행사 등이 마련됩니다. 또한 지역 공예품, 친환경 제품 플리마켓 및 체험부스 운영 등 다양한 즐길거리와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성소희 장유삼동장은 축제를 준비하느라 애쓰신 주민자치회 및 율하발전협의회, 김해 서부소방서 등 후원기관에 감사드린다며 앞으로 보다 많은 주민들이 참여하여 대표적인 지역축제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